장점이 많더라고요. 전문가 많냐.
이현욱님을 만.
공동 톱하면 안 되는 게 이 집은 좋네요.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가 출동. 꽤 튼튼하게.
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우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은퇴후 살고 싶은 전원주택. 오늘은 오스트리아. 오스트리아. 맨날 헷갈리더라고요. 오스트레일리아. 오스트레일리아는 호주죠. 오스트리아는 유럽이죠. 유럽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스트리아. 맨날 오스트레일리아, 오스트리아 헷갈리죠. 오늘은 어, 심플합니다. 심플하죠. 오스트리아. 오스트리아 기역자집이에요. 기역자집. 아니 소장님 이거 기역자집이 아니라 그냥 우유각인데요? 우유각 아닌가요? 우유각 아닌가요? 이 부분은 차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런 거죠. 기역자인데 여기다가 차고를 붙여서 우유각을 만든 겁니다. 제가 계속 얘기했잖아요. 좋은, 좋은 집은 우유각이다. 가성비 짱! 우유각. 우유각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어, 우유각을 만들었는데 사실은 디귿자 집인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은 예를 들어서 요것만 없으면 기역자, <laughs> 기역자 집인 거예요. 그래서 어쨌든 타이틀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기역자집 그렇게 올려달라고 그러시더라고요. 다양한 기역자집 좀 올려주세요. 그래서 기역자 집이죠. 근데 우와! 우유각이야. 우유각. 그래서 어떻게 보면 요걸 딱 잘라내면, 요거 따내면 기역자 집인 겁니다. 그래서 따낸 다음에 이게 예를 들어서 지붕과 기둥만 있다. 그러면 오픈된 지붕이 있는 차고가 되는 거고, 아니면 이렇게 실내로 아예 다 만들 거냐, 그건 선택의 문제잖아요. 그래서 평면도가 되게 좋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영상 소개하는 겁니다. 보시면 심플하죠. 그래서 거대한 문이 있고, 항상 유럽은 덧문이 있어요. 덧문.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도 덧문이 있습니다. 왜냐면 비바람, 태풍이 워낙 많이 오니까 창문을 보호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뭐 여기 뭐 그 전동 이렇게 누르면 찡 올라갔다 내려갔다. 그게 이제 방범, 방범 역할도 하죠. 그 다음에 그거를 유리를 보호하는 역할도 합니다. 우리가 이제 태풍 오면 맨날 이렇게 X자로 붙이잖아요. 테이프. 테이프 붙여서 뭐 최대한 이게 깨지는 거를, 왜냐면 유리가 흔들리거든요. 바람에 막 그러니까 그래서 흔들려서 딱 깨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셔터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덧문 문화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덧문이 <clears throat> 있는 겁니다. 열면 보이고 밤에 잘 때는 덧문까지 덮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완전히 창이 없는 집처럼 이제 보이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 이것도 덧문이 있는 겁니다. 창이 숨어 있는 거죠. 맞박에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오, 덧문이 있는 거예요. 잘 안 보... 선이 보이죠? 선이 선이 보입니다. 그래서 덧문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해서 덧문을 딱 덮고, 여기도 지금 덧문이 다, 요 사진 이렇게 있죠. 닫고 덮고. 그래서 덧문이 있습니다. 이 집은 리모델링이에요. 리모델링. 기존에 있는 집이 리모델링이 있는데 이거를 흙을 부었어, <laughs> 부었어요. 이렇게. 그래서 보세요. 사진이, 아니 이게 집이 지금 일, 이, 삼 층인데 어? 이 집이 같아요? 그렇죠. 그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리모델링 하면서 특이하게 흙을 부어서 일 층을 지하로 만든 거죠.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차고를 만든 겁니다. 신기하죠? 이렇게까지 리모델링을 안 하는데 왜 이, 이 땅에 토목공사를 하신 것 같아요. 어떻게 뭐 땅이 모르겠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다 해가지고 흙을 부어서 땅을 평지로 만드는 그 작업을 하셨는지, 그래서 사진이 이런 거예요. 요거랑 요거의 차이점이, 여기는 지금 쑥 내려가서 여기 일 층이 되잖아요. 전체적으로 땅이 꺼져 있잖아요. 그거를 흙을 부어서 <laughs> 지하, 지하를, 그래서 이 평면도 제가 지하 설명 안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 층부터 할게요. 일 층 보시면 그 내용인 거예요. 사실은 여기 없으면 여기에 주차장, 이 차고가 열 평 정도 돼요. 열 평이 없었으면, 없었으면 없는 평형이죠. 사십이 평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요것만, 요것만 보시면 됩니다. 요것만 보시고 일 층 평면도가 사십이 평, 사십이 평. 그래서 요걸 빼면 삼십이 평인 거죠. 삼십이 평인 거죠. 그래서 어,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기둥을 받고, 기둥을 받고 이 벽이 없어. 벽이 없으면 바닥 면적에서 빠져요. 바닥 면적 빠져요. 왜? 이, 이 표면적의 이분의 일 이상이 뚫려 있으면 면적으로 안 봅니다. 그래서 면적을 빼고 싶으시면 기둥을 세우고, 아니 지붕이 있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상관이 없는데 벽이, 요 벽이 있냐 없냐, 요 문이 있냐 없냐에 따라서 이분의 일이 뚫리잖아요. 이거 뚫고 이거 뚫으면 이분의 일이 뚫리잖아요. 그러면 면적에서 빠집니다. 꿀팁이죠. 꿀팁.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꿀팁. 근데 여기는 어쨌든 실내로 아예 그냥 만드니까 면적에 넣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건축 면적은 당연히 지붕이기 때문에 들어갑니다. 근데 바닥 면적이 빠지는 거죠. 그래서 등기상의 면적이 요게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요로, 요로 딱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여기가 차고고 여기가 현관인 거죠. 현관입니다. 그래서 들어오시면 이렇게 이렇게 약간 약간 접은 거죠. 이렇게 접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약간 바람도 그렇고, 그래서 포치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는 이렇게 접어서 문을 이렇게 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로 들어가면 여기에 이제 창고 같은 신발장 있고, 유럽은 아시지만 외투도 겁니다. 여기다가 외투도 걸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신발을 보관하는 것보다는 현관에 외투를 많이 해요. 외투, 외투. 그러니까 옷, 웃옷, 웃옷을 어디든가 보관하는 공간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들어오면, 그래서 우리나라도 지금 신발장에 외투 걸이가, 옷걸이가 있는 신발장이 요즘 유행입니다. 되게 편해요. 되게 편합니다. 저희 집은 어떻게 했냐? 못을 박았습니다. <laughs> 못을 벽, 그 현관 요 벽에다가 요런 데다 못을 박아요. 못은 아니고 옷걸이죠. 옷걸이. 옷걸이를 박으면 어떻게 할까요? 옷을 걸면 되는 거죠. 근데 옷걸이인 게 이게 보이니까 싫다. 그러면 여기다가 옷장을, 현관에다가 옷장을 넣으시면 됩니다. 들어오시면 올라가는 계단, 올라가는 계단이 있는 거죠. 올라가면 다락이 경사죠. 이거 어떻게 보면 다락, 여기 여기 이제 다락이 있는 겁니다. 다락이 있는 거죠. 그래서 올라가시면, 그래서 들어오면 현관이죠. 현관이고, 들어오면 여기가 이제 주방이 있는 거다. 주방. 아, 예, 예, 예. 여기 가운데 주방이 있어요. 가운데. 가운데 주방이 있어요. 이게 특이해요. 가운데 주방이 있는 거예요. 가운데. 아, 여기다 하면 안 될까요? 했는데 그게 아니에요. 여기 view가 좋은지 이, 거, 이, 이 친구들은 어, 거실에 대한 view보다 어, 주방의 view가 더 중요한 거예요. 사실은 주방이 메인이에요. 주방이 메인. 이게 우리나라 같았으면 여기다 주방을 놓고 여기다 식탁 놓고 여기다 거실을 놓겠죠. 근데 사실은 잘못된 겁니다. 우리나라 그 아파트 배치가 바뀌어야 됩니다. 바뀌어야 됩니다. 주방이 남쪽으로 오고 거실이 북쪽으로 가야 되는 게 맞아요. 그래서 이게 그겁니다. 주방을 남쪽으로, 거실을 북쪽으로. 왜냐? 북쪽은 티비도 보고 그래야 되니까 어떻게 보면 저는 그게 되게 힘, 그게 좀 아이러니 하더라고요. 거실에서 티비를 보는데 햇볕이 들어와가지고 티비가 안 보여. 그래서 커튼을 치죠. 티비가 안 보이니까. 그러니까 차라리 거실을 북쪽에 놓으면 어떨까? 그 다음에 주방에 요리하고 거기서 뭐 긴 식탁과, 요즘은 주방에 이제 용도가 이제 많아졌잖아요. 거기서 공부도 하고 요리도 하고 뭐 차도 마시고 카페 개념으로 갑니다. 그러다 그러면 그 주방이 남쪽으로 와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아파트 평면은 좋은 평면도가 아니라는 말씀을 제가 계속 강조하는 겁니다. 효율적으로 간 거지 좋은 평면도는 아닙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그 공간을 최대한 시각적으로 넓게 보여야 되니까 들어오자마자 넓은 공간을 보여줘야 되니까 거실에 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평면도는 아닙니다.
자꾸 설계할 때 그래. 아, 요렇게 해주시면 안 될까요? 그래서 아, 이거 사는 집 아파트 평면도인데요? 그러니까 아파트 사시지 왜 단독에 오시면서 아파트 평면도를 그대로, 아, 살아보니까 아파트 평면도는 최고다. 잘못된 겁니다. 하지 마세요. 주방이, 주방이, 햇볕이 잘 드는 주방이 남쪽에 와야 되는 거죠. 그래서 누가 그러더라고요. 건축학개론에 주방은 북쪽에 놔라. 음식이 상하기 때문에. 냉장고 있습니다. 냉장고 있습니다. 안 상합니다. 안 상해요. 그래서 여기다가 오 점 일 미터에 십, 십, 이제 오 점 팔 미터 여기에 이제 거실 공간이 있고요. 뒤, 뒤에 어떻게 보면 북쪽에 놓는 겁니다. 거실은. 그 다음에 남쪽 햇볕 좋은, 좋은 위치에는 항상 집의 중심은 주방입니다. 주방을 놓고 설계를 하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주방이 메인이에요. 메인, 메인. 심지어 집이 너무 작아? 그럼 거실을 포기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일 층에 주방만 있는 집들이 있는 겁니다. 왜? 방은 포기할 수 없고 거실이 있고 주방이 있는데 그럼 뭘 포기해야 돼? 일 층에 방이 하나 있으면 좋겠다. 일 층에 거실을 만들고 주방을 만들고 방을 위로 다 올릴 수도 있죠. 근데 일 층에 방이 하나 있으면 좋겠다. 그러면 거실을 위로 올리는 방법도 좋습니다. 그래서 어, 일본 같은 경우는 거실이 이 층에 많아요. 주방, 심지어 주방도 이 층에 많습니다. 그래서 오 점 팔 에 오 점 일에 괜찮은 볼륨이죠. 그래서 여기에 주방 세트가 있어요. 여기에 아일랜드가 있고 여기에 다이닝처럼. 그러니까 다이닝이 중요한 거죠. 다이닝. 다이닝. 제일 좋은, 왜? 활용도, 왜 다이닝? 식탁에서 애들이 공부도 하고 밥도 먹고 커피도 마시고 여기서 제일 많이 씁니다. 여기는 그냥 분위기 잡는 거잖아. 소파에서 이 티비 보고 그러면 햇볕이 안 들어드니까 밤에만 티비 봅니까? 낮에도 보잖아. 그럼 여기, 여기 있는 거죠. 여기는 팬트리가 여기. 그래서 주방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에 팬트리가 있는 거죠. 아니 여기에 팬트리가 있는 게 아닙니까? 아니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팬트리, 여기 주방에서 써야 되니까 팬트리가 있는 겁니다. 이거는 벽난로겠죠. 기본적으로. 여기 들어오시면 방이 하나, 둘, 세 개가 있, 있습니다. 세 개가 있는데, 어, 요거는, 요거는 공부방 개념인 거죠. 방 개념이 아니라. 그래서 여기 문이 있냐 없냐. 그 사진을 보면 이 집의 특-, 특징이 방에 문이 없어요. 문이 없어. 문이 없어요. 어. 없는 게 나을 수도 모르겠어요. 하여간 어쨌든 문이 없습니다. 이 집은. 어, 좋은 건 아닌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 점 칠에, 어, 한 삼 점 이 정도 되는 거죠. 여기는 삼 미터에 삼 점 이. 그래서 여기로 들어가서 침대, 방 두 개가 입구 쪽에 있고 안쪽에 여기에 이제 손님용 화장실이 있고 일로도 들어가고 여기로도 들어가는 게 있죠. 왜냐하면 손님용 화장실밖에 없으니까. 손님용 화장실밖에 없으니까 여기서 샤워하기는 좀 그렇고, 그러면 아들, 딸은 여기로 들어와서 안방 화장실을 쓸 수 있게 이런 디자인. 우리 호텔에 가면 이런 거 많아요. 이렇게 두 실인데 이상하게 문이 하나 있죠. 이거 비상문이냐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문 열면 옆집인 거예요. 그래서 방, 그, 저, 호텔 방을 객실 두 개를 빌리는 거죠. 하나는 부부가 쓰고 하나는 아이들이 쓰고. 그래서 그거를 연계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화장실 여기로 들어가면 여기가 샤워부스, 여기는 욕조, 여기는 세면대, 여기는 이제 그 변기죠. 그래서 부부가 여기로 들어가고 잠가야겠죠. 열어놓으면 쏙 들어옵니다. 큰일 납니다. 그래서 항상 잠그고 쓰는 거죠. 아니면 이제 내가 여기 들어오면 여기를 잠그겠죠. 그래서 모르고 그냥 <laughs> 나가면 못 들어옵니다. 못 들어옵니다. 아빠! 화장실 문 왜 잠그면 어떡해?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기역자 평면도에 요게 있냐 없냐 그거죠. 그래서 아주 평면도가 아주 좋아요. 우리는 따라쟁이, 따라쟁이 이런 것도 좋습니다. 남쪽에 주방을 배치한다. 거실을 여기다 거실 놓고 놓을만 하죠. 들어오면 거실이 봐야 되는 게 아닙니까? 좋은 설계가 아니야. 좋은 설계가 아닙니다. 집이 최대한, 집이 이십오 평 아파트에 최대한 집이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넓은 공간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아파트가 그렇게 간 겁니다. 좋은 평면도는 아니죠. 근데 사용, 살아보면 주방, 제일 중요한 게 주방이 들어오자마자 주방이 편해요. 진짜 편합니다. 그리고 거실은 숨어 있는 게 맞아요. 숨어 있는 게 맞습니다. 실내 볼게요. 이 부분. 그래서 여기 이제 여기 죄송합니다. 벽난로가 아니었네요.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벤치 의자 공간이 있고 여기에 창이 있냐, 심지어는 벽에다도 만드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낮잠도 자는 티비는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여기 이제 요 뒤에 주방이 있어요. 주방. 왜냐하면 주방을 메인으로 오다 보니까 주방 벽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벽을 공유하는 거죠. 벽을 공유해서 한쪽은 티비, 반대쪽은 주방 싱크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로 들어가고 이렇게 이렇게 빙글빙글 도는 거죠. 섬처럼, 섬처럼. 그래서 여기로도 갈 수 있고 여기로도 갈 수 있습니다. 아, 요 사진 있으면 저도 이렇게 잘라버렸더라고. 그래서 이 집은 어, 콘크리트예요. 콘크리트. 콘크리트입니다. 목조가 아닙니다. 옛날에 옛날에 있는 집을 리모델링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콘크리트인데 요 표면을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들어오고 그런 거죠. 그래서 다음 사진 볼게요. 보시면 이제 요 방, 방인데 문이 없어요.
아니, 나 포켓이라도 하지. 문이 없더라고. 이게 문이 왜 없을까? 모르겠어요. 하여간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 요거 하나, 요, 요 방, 요 작은 방, 요 방이고 등을 이렇게 펜던트로 또 특이하게 실내는 잘 안 하는데 이렇게 하죠. 요 차고, 차고, 아, 차고 간지나죠. 이분이 이걸 하고 싶었었나 봐요. 그 그러니까 지금 옛날 집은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옛날 집은 막 이렇게 지하에 아 이게 막 이거 없애버리는 거죠. 아예 없애서 여기다가 딱 이게 왜 이분은 차고가 중요한 거야. 삶의 질에 차고가 무조건 중요한 거예요. 차고. 근데 안에 차는 없어요. <laughs> 차는 없어요. 오토바이, 오토바이, 오토바이의 이 덕후인가 봐요. 오토바이 덕후 막, 막 이런 거 막, 아, 막 이런 거. 이런 거 있고, 막, 아, 분해하고 계시죠. 오토바이 분해하고 계십니다. 이거, 그래서 화장실, 화장실이 이제 이렇게 안방 화장실은 그래서 여기로 들어올 수도 있고, 아까, 아까 사진에 요로, 요로 양쪽으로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부부는 요로 들어오고 아이들은 요로 들어와서 화장실 하나를 어떻게 공유할까? 그것도 좋은 아이디어인 거죠. 차라리 너무 좁은 소장이, 아, 화장실이 너무 작아요. 작은 거 이렇게 두 개, 아, 이게 지금 어우, 똥이 나오고 있어요? 너무 좁아가지고 뭐 그럴 수도 있잖아. 그럴 바에는 차라리 큰 화장실 하나 만들어서 요로도 들어가고 요로 들어가고 문이 두 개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요로도 들어가고 요로도 들어가고 뭐 이렇게 디자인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런 공간이 있는 거죠. 그래서 요런 큰 화장실을 만들어서 양쪽에서 쓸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좋은 사례죠. 그래서 오시면 아까 그 부분 요 D가, 요 D가 티비, 티비가 있는, 티비가 있는 거죠. 반대편에. 그리고 이제 요로도 다니고 요로도 다니는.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해서 아일랜드에 싱크볼 후드가 있는 겁니다. 후드가 이게 없더라고. 이게, 이게 바닥에 있나? 이것도 없는 것 같아요. 요리를 많이 안 하시나 봐요. 그래서 전기로, 요즘 다 전기로 하죠. 그래서 여기 이게 여기가 중요한 거죠. 다이닝이 남쪽, 주방이 남쪽에 배치하고 이 벽 뒤에 거실이 숨어 있는 거죠. 그래서 야, 조용히 조용히 있어, 조용히 티비 봐. 이런 컨셉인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이게 햇볕이, 그러니까 비 안 맞는 그 테라스죠. 테라스. 비 안 맞는 테라스에서 여기 식탁이 있고 고양이가 앉아 있는 겁니다. 우리 집 마당에도 동네 고양이가 와 있습니다. 지가 주인인 거죠. 여기 따뜻하거든. 툇마루에 딱 걸쳐 앉아 있습니다. 이상 여기 앉아 있더라고요. 툇마루에 딱 해서 누워서 잡니다. 앞에 이렇게 땅 트고 자고 있어요. 지집이죠. 오늘의 오스트레일리아, 오스트레, 오스트리아, 발음도 안 해. 오스트리아 기역자집. 기역자집은 아니죠. 사실 우유각입니다. 근데 이게 딱 빼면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기역자 평면인 거죠. 아주 전형적인 방세계 거실 주방 기역자집인 거예요. 아주 훌륭합니다. 디자인 일 점 이, 편리성 일 점 일, 가성비 일 점 영, 에너지 효율. 아니 소장님 점수가 너무 평면도 좋고 자랑 그렇게 하시더니 아이디어는 영 점 구, 이게 뭐야. 짭니다. <laughs> 짭니다. 이 정도 설계는요, 아, 기본이에요, 기본. 여기서 우리가 사실은 제가 배울 게 별로 없어가지고 제가 저는 맨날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맨날 하는 설계입니다. 제가 제일 많이 쓰는 평면 레이아웃이에요. 제가 지역자 집에 뒤로 오는 후정 스타일을 좋아합니다. 저는. 그래서 뒤에 도로가 있는, 그러니까 앞에 도로가 있는 집보다는 저는 뒤에 도로가 있는 집, 땅을 더 좋아해요. 왜냐면 토지라는 거는 이렇게, 이렇게 앞뒤가 길이잖아요. 그러면서 땅을 이렇게 자릅니다. 이렇게 자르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르잖아요. 그러면 저는 집을 이렇게 했죠. 남향으로 해야 되니까 이렇게 쓸 수밖에 없잖아요. 그럼 저는 요 땅을 좋아해요. 북쪽 도로에 붙어있는 요 땅. 남쪽에 이렇게 마당을 통해서 가는 방법은 집을 어떻게 뭐, 뭐 담도 쳐야 되고 프라이빗한 공간을 못 만들잖아요. 그래서 이런, 이런 평면도 많이 합니다. 제가 많이 쓰는 평면도이기 때문에 뭐, 뭐, 뭐 평범하네. 근데 여러분들은 꿀팁. 아, 여러분들은 따라장이 따라하시는 아주 전형적인 평면도. 그래서 방세계 거실 주방인데 주방이 남쪽에 있다. 어, 주방이 어떻게 남쪽에 하지? 정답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평점이 아마 팔 점까지 갈 거예요. 팔 점. 제가 보기에는 뭐, 뭐 있어? 뭐, 뭐 리모델링 했네. 뭐, 에이, 뭐, 뭐 우유각 뭐. 사실은 맞아요. 점수가 너무 짜요. 제가 봤을 때는 칠 점으로 고치겠습니다. 이 정도는 칠 점 받아도 돼요. 칠 점. 오늘의 오스트리아 기역자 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